진짜 깜짝 놀랐어요. 내 예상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어요.
너지?
티비.
내주잼.
안녕하세요, 뚜아뚜지티비의 뚜빠입니다. 자, 얘네들은 뚜아, 뚜지고요. 앞에 뚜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여러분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맞나?
네.
<laughs> 엠비티아이라고 들어봤나요?
네.
어, 진짜? 뭔데요?
들어봤는데요. 나의 성격.
어? 성격과 성향을 파악하는 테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몇 가지로요?
쉽게 말하면, 네?
몇 가지로요? 몇 가지로요?
세 가지 들어요.
아니에요.
유형은 열여섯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가지요.
어, 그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그렇죠? 열여섯 가지의 유형이 있고요.
네.
요거는 어, 근데 좀 어려워요. 저도 아까 이거를 해볼까 해서 따로 노트북으로 혼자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질문지의 질문도 굉장히 어렵고 복잡하고 그래요.
음. 음.
이거를 근데 그리고 제대로 하려면 돈을 주고 진짜 막 수백 가지의 문항이 있는 테스트를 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어, 뚜아뚜지의 엠비티아이가 궁금하다는 분들 많아서 저희끼리 그냥 좀 쉽게 쉽게 풀어가지고요, 어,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음. 네. 네.
뚜아뚜지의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나올 것인가? 과연 쌍둥이인데 같이 나올 것인가? 다르게 나올 것인가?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어, 요게 정확하진 않으니까 그냥 재미용으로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뚜아뚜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많으니까 이건 좀 빨리빨리 넘길게요. 열여섯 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무슨 뭐 이엔, 이엔티피, 이엔티티제이, 야, 이게 또, 아, 이거 누가 만든 거야? 너무 어렵다. 자, 어쨌든 본인의 성격을 알아볼 수 있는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성격 유형 검사! 총 검사 시간은 십이 분 내외입니다. 혹 질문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정직하게 답변해 주세요. 가능하면 가운데 중립을 선택하지 말래요. 이러면은 약간 검사에 좀 결과에 좀 영향을 미치나 보죠?
그래, 나는 무슨 소린지 못 알아듣는 거 다 가운데로 했는데.
자, 첫 번째로 할게요.
네.
뚜아, 뚜지.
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사람들 있잖아. 그러면 저는 뚜아입니다. 저는 뚜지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걸 어려워해? 아니면은 쉬워?
어려워. 쉬워.
어?
쉬워.
어? 어 그래?
쉬워?
어, 이메일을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 참을 수 없습니다.
이메일이 뭐야?
자, 어쨌든 어, 어.
문자라고 대신하자, 우리는.
자, 핸드폰으로 문, 핸드폰으로 카톡이 왔어.
톡이 왔어, 톡이.
응.
그러면 이걸 빨리 답장을 해야 돼.
잘 들어가?
응.
아니면은 아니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응, 천천히, 둘 다 천천히.
천천히.
어, 그러니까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있는 거예요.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함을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빨리 이런, 이런 거 있잖아.
저요. 종을.
어? 자, 뭘 빨리 해야 돼. 그럼 야, 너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이러는데도 그냥 알았어요. 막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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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았어요. 이게 뭐야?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오케이, 동의. 너는? 아니에요?
아니요?
문제를, 문제를 푸는데 엄마 빨리 나가야 돼.
어.
지금 빨리빨리 풀어.
어, 어.
세 문제 남았잖아.
뚜지야, 빨리 해야 돼! 막 이러면은, 어, 좀 긴장은 될 것 같아?
알겠어. 이렇게 따다닥 풀어. 아니면 어, 막, 어, 모르겠어. 왜 자꾸 급하게 그래.
알겠어, 따라할 거야.
그래.
어, 그러면, 어, 그러면, 자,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진짜? 어.
동의. 그럼 뚜지, 뚜지 비동의. 뚜아 뚜지의 성격을 엄마 아빠가 잘 아니까 요것도 조금 얘네가 답변하기 어려운 거는 뚜아 엄마 아빠가 좀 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보통 먼저 대화를 시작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 만난 사람한테 먼저 말을 걸거나 그러기가 좀 어렵다.
보통. 아, 네.
맞아요?
어려워요.
어려워.
어려워?
어, 어려워.
어려워.
수지는?
어려워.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동물이 있어.
응.
헉? 어, 이거 동, 이 동물이 만졌을 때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몰라.
응.
근데 너무 궁금해. 만져보고 싶어.
응.
그러면 만져, 안 만져?
<laughs>
만져.
어? 뚜아는 만져.
만져.
뚜지는?
난 무서워서 안 만져.
어, 뚜지는 안 만져. 뚜지는 거의 없다. 동의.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어, no, no.
아니야?
어, no. 저요.
뛰어나다고 생각해요?
음, 뚜아는 아니야?
네.
아.
오케이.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냥 이런, 이런, 이런 말 아닐까? 일부터 십까지 일이 있어요.
네.
어? 그러면, 어, 나는 일을 너무 잘해. 그러니까 일부터 구까지 안 해도 돼. 난 십을 바로 할게. 이렇게 되고, 체계적인 거는 어, 일부터 차근차근 일하고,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하고, 육하고.
뚜지는 동의야.
이렇게. 뚜아 뚜지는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어, 네.
저 이거는 처음으로 중간할게요, 중립. 수지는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욕적이에요. 특히 그림 그리고 이런 거는.
네.
그치?
응.
그래서 중간할게요.
뚜아는, 자, 이거는, 어, 저희들 둘 다 중립으로 그냥. 짠! 여러분들, 검사가 끝났습니다. 자, 뚜봉이 인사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고양이 근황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자, 안녕하세요. 뚜봉이부터 인사드릴게요. 뚜부랑, 뚜부는 잡기가 힘들어서 안 되고. <laughs> 저희가 오십에 바뀌었느냐? 어, 그, 검사는 어저께 했고요. 오늘 결과를 녹화를 하고 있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내 예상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어요. 저는 뚜아가 E라고 생각했고요. 뚜지가 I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참고로 그거예요. 아이엔에프피.
아이엔에프피.
네.
응.
약간 내성적.
인프피.
인프피고요. 어, 그 다음에 뚜맘은 뭐죠?
이팁.
이,
아이에스티피.
아, 그래서 둘 다 약간 그 내성적인 게 나왔고, 뚜아는 영상에서 보면 막 활발하고 막 그래서 무조건 E다 라고 생각했는데, 뚜아 거부터 공개할게요.
응. 응.
뚜아 뭐냐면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가 나왔고, 그, 어, 모르겠어요.
그걸 뭐라고 해? 그거는?
아이에스티제이를 뭐라고 붙죠?
<laughs> 모르겠어요.
이스티즈.
<laughs>
아이에스티제이는 한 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는 내향, 감각, 사고, 판단 쪽으로 도드라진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입니다.
어.
현실 감각이 뛰어나고 말투도 직설적이라 가끔 딱딱하다는 소리 듣, 듣습니다. 네.
음,
그리고 다른 사람 일에 관심을 가지는 게 너무 귀찮습니다. <laughs> 그리고 원리 원칙적, 그다음에 낯가림이 심해요.
그런가?
네.
아이에스티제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뭐든 한번 시작하면 끝을 봐야 직성이 풀리고 예고 없는 갑작스러운 변화를 싫어합니다.
아, 네. 네.
휴일은 집에서 쉬는 게 최고.
네.
맞아.
정리정돈 잘함.
어?
아닌데, 아닌데.
No?
나, 나 잘 못한다고 했었는데.
No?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이에스티제이 단점. 꼰대. <laughs> 꼰대. 융통성 없음. 타인 일에 노관심.
애가 뭔지 모르는 거야.
같이 뭐 하는 거 안 좋아함.
어, 네.
<laughs> 변화에 적응 잘 못함.
어, 네.
<laughs>
어, 맞아. 약간 그런 것 같아.
이게 여러분 근데 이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저는 이제 블로그 들어가서 이제 그 그냥 정보를 그냥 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하는
근데 그, 우리도 그러지 않나?
어, 네.
거예요. 네. 유형별 직업. 아이에스티제이의 직업! 이게 감리사, 회계사, 재무경영자, 웹개발자.
우와. 어, 근데 다 공부 잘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어?
오, 야, 감리사, 회계사 이걸 진짜 공부 정말 잘해야지 될 수 있는 건데 이런 게 맞나 봐요.
소재는 뭐죠?
아, 수지는 조금 이따 할게요. 한국인 비율이 제일 높아요.
아, 그래.
아이에스티제이가 일 위예요. 이십오 퍼센트나, 이십오 퍼센트나
아, 이거, 이거?
어,
되네요. 네. 자, 아이에스티제이 연예인, 어, 소녀시대 써니, 이석훈, 그 다음에 이세영, 차태현, 효연,
네. 음, 음. 음.
뭐 이렇게 등등 계신다고 합니다.
어, 되게 다 좀 약간 좀, 좀 똑부러지는 이미지.
네. 네네네, 맞아요.
그치?
아이에스티제이의 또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의대생 비율이 굉장히 높은 유형이에요. 의대! 로망이지! 대학교를 가는데 의사 공부를 하는 대학교를 가는 거야. 하얀 가운 입고 대학생이. 공부를 진짜 최고 잘해야지 갈 수 있어. 공부 못하지? 그러면은 거기 들어가지 못해. 우리 딸 의사, 우리 집안에 의사 한 명 나와. <laughs> 의사 해줄래?
저기요.
어, 아빠 피부과 의사, 치과 의사 아니야, 피부과 의사.
근데 그거대로 되면요. 어?
<laughs>
어, 나, 어, 나 너무 좋다. 피부과 의사.
나 피부과 의사.
어, 저 엄마 레이저 좀.
아, 아, 저 물방울 레이저랑 막 이거 있지, 이거 뭐야 이거.
아, 너무 웃겨.
<laughs> 어, 자, 오케이.
저기요. 근데 그런 걸로 따지면 정말.
그거는 무리일 것 같고요.
왜요? 아니, 저 뭐가 문제예요, 아무튼. 자, 이렇게 또 하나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여러분들. 아이에스티제이 외우세요. 아이에스티제이. 자, 우리 뚜지. 그리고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나는, 나는 뚜지 보고 진짜 소름 돋았어.
왜?
뚜지의 유형은요, 아이엔에프제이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
네.
인프제?
네, 인프제, 아이엔에프제이인데, 이거는 그 비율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림프제?
최고 적은 유형이라고 합니다.
일 퍼센트요?
네.
아까는 뭐였는데, 잠깐만.
어, 우리 뚜아는 너 뭐였지?
까먹었어. 잇, 잇, 잇.
뭐야? 니 거 뭐야?
아이에스티제이.
어?
<laughs> 맞아, 아이에스티제이. 자, 뚜아는 좀 약간 비율이 높은 편이고 뚜지는 정말 소수의 그런 성격입니다.
음, 궁금하다.
네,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 아이엔에프 둘 다 이제 내성적인 거죠. I죠, 둘 다. 우리 뚜아도 I, 뚜지도 I인 거예요. 독창성과 내적 독립, 독립심이 강하대요. 확고한 신념과 열정을 바탕으로 본인의 아이디어를 실현시켜 나가는 혁신적인 리더십을 지닌 분들이 많대. <laughs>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하는 것보다는 행동과 권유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따르게 하는 지도력이 있대. 야, 너!
어,
뚜지야, 이거 나중에 약간 지도자 하는 거 아니야?
무슨?
대통령.
아이, 그런 소리를.
<laughs> 대통령 뚜지! <laughs> 직업! 직업 나왔어. 자, 아이엔에프제이. 그들은 인문 및 사회과학 계열에 관심이 높으며 선택 가능성도 높다고 합니다. 학구적인 활동을 즐기며 학생들의 마음속 깊숙이 이해할 수 있는 분들로 교사 등에 적합하다고. 교사!
사과.
선생님. 선생님 할 거야?
나 선생님 되고 싶은데.
넌 의사. 자, 아이엔에프제이에 적합한 직업. 교사, 승려, 수도승, 종교교육 지도자.
어? 어?
어, 어, 그 다음에 뚜지가 되고 싶은 거 있다. 순수 예술가.
어.
어? 예술가, 화가.
에이!
뚜지가 진짜 화가 되고 싶어 하거든요.
지금 요즘 꿈이 화가랑 그다음에 파티시에.
네. 파티시에. 어, 그리고 아이엔에프제이 연예인.
저는 꿈쟁이들 우리 가족은.
자, 연예인. 자, 솔라, 엑소, 태연, 수지, 뭐 등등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계세요.
우와, 나한테 나가 나온다. <laughs> 수자.
너 아니야.
너 아니야.
네.
나다. 너 아니라고. 어수지다.
배수진데. <laughs>
나도 배수지. 배수지다.
네.
나는 배수지. 에? 야, 너 어수지잖아. 배수지다. 너 뚜아뚜지잖아.
E인 줄 알았던 뚜아가 어, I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뚜지는 I인 줄 알았지만 I 중에서도 그 최고 소수만 있다는 인프제?
응.
음, 인프제가 나왔어요. 자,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뚜뚜 가족 여러분들은 어?
안 물어봐요? 안 물어봐요, 뭐?
뭐예요? 너 뭔지?
어.
어, 너 뭐야?
아이에스티제이.
<laughs> 여태까지 계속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 옆에서? 어?
아니야.
<laughs> 아이에스티제이 말하고 싶어가지고 안 물어봐요?
아이에스티제이.
이러잖아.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식구들은 다들 아이네.
네. 오! 우리는 아이 가족입니다. 저희는 약간 내성적 가족이에요.
우린 아이가족.
우리 너무 내성적이야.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유형은 어떤 것인가요? 댓글로 많이 적어주세요.
난 예쁘대요.
궁금합니다. <laughs> 알았어요.
저는 전 아이에스티제이예요.
자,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자, 그럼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